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그거.
파이팅! 야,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와, 여러분들 드디어 경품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스파링을 삼 분 삼 라운드를 할 건데요. 진짜 열심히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어. 진짜 열심히 해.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차기 국가대표 선수를 위해서 저 또한 몸 바쳐 힘, 힘 닿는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딱히 그런 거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딱히 그런 거. 네, 그냥 되는 대로 때리겠습니다.
때린다고?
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까 지훈 선수 그러더라고요. 올라가기 전에 종훈 선수 없을 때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다고.
아, 저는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 지금 뭐, 머리가 지금 뜨거워요, 머리가.
머리가 뜨겁습니까?
오케이. 자, 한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십시오. 오케이.
네! 우리 인사이드 관장님, 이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신종훈의 테크닉과 요 제자의 스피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종훈한테 제일 불리하다고 생각하나요?
그렇죠. 리치가 지금 너무 길기 때문에 신종훈 선수한테 굉장히 불리하죠, 지금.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좀 힘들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현역 지금 열아홉 살 선수하고 은퇴한 선수하고 체력 차이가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아, 열아홉 살인가요?
체력, 예, 고등학생입니다. 십 대와 삼십 대 경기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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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뜬다.
화이팅!
브레이크, 브레이크. 삼십, 삼십 초.
알았어, 화이팅! 와, 빠르다 진짜. 아,
와,
아, 대박이다, 대박.
아, 아, 멋있다. 재밌는데?
잘한다.
감사합니다.
그래.
왜 또 둘 다 중립으로가 있어, 근데.
새끼. 어?
각자 코너가 왜 중립가 있어.
내가? 아, 새끼 보고 싶어. 안 돼? 아, 한 번 벗으면 안 돼. 한 번 마들란 거만. 벗고 좀 지랄하는 거야.
그 삼 라운드에 벗고 하는 거 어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럼 괜찮은, 아, 동의를 구, 구해야지.
예, 예, 저는 괜찮습니다. 예.
오케이, 그럼 뭐.
차라리 안 맞고 해야지. 아, 씨.
야, 저 한번 방, 카메라 대고 얘기해 주세요. 머리 자르고 첫 스파링.
여러분들, 머리 자르고 첫 스파링입니다. 첫 스파링. 근데, 어, 매너, 아, 예의가 아니라고 하시는데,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왜? 내 채널이니까. 감사합니다.
세컨 아웃.
세그라.
아, 자!
선수, 자, 잠깐, 잠깐.
아,
멋있다. 지훈이 화이팅! 보여줘, 보여줘, 지훈.
야, 씨. 네! 아! 화이팅! 다운입니까?
사, 오,
에, 일어나야지.
육, 칠,
최선을 맞았어.
일어나야지.
팔,
아, 진짜 맞았어.
파이브,
나왔다, 나왔다. 자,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삼십 초.
삼십 초. 오. 나왔어, 나왔어. 와, 눈빛, 와, 눈빛.
로우 블로우 조심하고.
네.
너무, 너무 밀집된다.
네.
지금 바디가 잘 봐. 너무 잘 꽂혀. 네가 맨날 얼굴 쳤을 때는 나는 여기 안 신경 빼는데, 근데 네가 이제 계속 밀어줬다고 이렇게 찌르니까 계속 내가 여기 신경 쓰란 말이야. 아파. 어, 어, 잘한다.
와. 어, 어때요? 잘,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자, 거역식이 아니라 진짜 잘해. 이게 다양해졌어. 원래 되게 단순했단 말이야. 고지고대로 얼굴만 치고 그냥 얼굴만 때리면 좋은 줄 알고 했는데, 니 봐봐. 지금은 인파이터라 내가 도망가더라도 너는 이제 네 자세 잡으면서 온단 말이야. 옛날에 막 네가 안 하던 걸 하니까 더 돌리고.
Second round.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 화이팅!
화이팅!
아, 지훈 선수 마지막 라운드 장난 아니던데. 화이팅! 마지막 라운드 화이팅! 멋있다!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 아, 배가 실린다. 좋아. 어!
five.
화이팅!
삼십 초.
다 왔다, 다 왔다! 야, 멋있어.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어, 대박이다, 대박. 지금 바디를 그래서
와.
대박입니다. 지훈이가
돈 받고 봐, 봐야 되는
계속 옛날처럼 얼굴만 보는 게 아니란 말이야. 지금 뭐 너가 내가 얼굴 쳐도 잘 안 나. 그런가? 지훈이가 지금 정말 좋아진 건 뭐냐면 얼굴만 보지 않아 이제. 지금 왜 그러냐면 너가 옛날에 얼굴만 봤을 때는 너가 주도권을 뺐더라도
아, 감사합니다.
같이 양쪽에 서줘도 돼요. 양쪽에 서줘.
제가 제자들한테 항상 말하지만 이렇게 공격 타임이라든지 내가 공격할 때는 다양하게 해야 돼. 다양하게. 지금 너가 어디서 주먹이 나올지 모르니까 내가 계속 세게 맞진 않지만 한 번씩 탁탁 걸리고 여기에 흐름이 끊기면서 내가 너한테 페이스를 끌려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예.
너무 좋고 좀 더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두 번 다운됐는데 어떠세요?
와, 창으로 찌른 줄 알았어. 와, 내가 이때까지 뭐 제자들이라든지 뭐 스파링 상명이랑 했을 때도 아프긴 아픈데 이 친구는 진짜 서로 이제 상명이랑 했을 때는 상명이가 조금 이렇게 힘 조절 좀 해줘서 좀 알고 맞는 건데 이거는 왜냐면 이 친구 공격 타이밍 되게 다양해요. 위에 줬다가 페인트 주고 어디 줄지 모르겠는 거야. 근데 자꾸 한 대씩 걸리니까 와, 씨, 무슨 창으로 쑤시는 줄 알았어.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친구가 최근에 전국대회에서 이렇게 잘해도 전국대회 나가서 입상을 못해요. 입상 못하지만은 절대적으로 우승을 할 수 있는 실력, 피지컬, 멘탈, 마인드가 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진짜 대한민국 복싱의, 복싱의 미래의 꿈이다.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면서도 훈련할 수 있, 훈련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분석관 선생님도 있지만 저는 단 한 번도 국제대회 나가서라든지 이제 스파링을 하거나 시합했을 때 이렇게 배 맞고 주저앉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아, 좋다.
난 어땠는 줄 알아?
<laughs> 네.
아, 솔직히 기분 더럽다. 배 맞는 순간 내가 버티, 버텨도 되잖아. 근데 못 버티겠더라. 와, 창으로 쑤시는 거 저 진짜 아팠어요. 그러니까 내가 카메라고 뭐 쪽팔린 게 어딨어. 그냥 씨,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아, 아픈데 딱 앉는 거죠. 와, 씨.
어, 일단 앞손 컨트롤하기 힘들었고요. 네, 스텝 엄청 빠르셔서 도망가기도 힘들었습니다. 만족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구리 번영복싱에서 운동하고 있는 열아홉 살 임지훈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쉬는 날이지만 저희는 쉬지 않고 컨텐츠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니 저 또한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어, 비록 컨텐츠라고 하, 아, 말을 하고 했지만은 나름대로 저희끼리 또 느낀 게 많을 거예요. 저 또한 지도자로서 선수로서 되게 많은 걸 느꼈고, 우리 스파링 한 친구 우리 지훈이랑 현준이랑 기유도 마찬가지예요. 스파링 비록 못했지만, 기유 같은 경우는 기, 비록 못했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를 많이 했을 거라 생각하고, 오늘 이 체육관에서 나갈 때까지 진짜 와, 후회 없이 어, 만족스러운 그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저도 열심히 티칭하고 서로 믿음 하나로 어, 할 수 있다는 자신감 하나로 최선 다하자. 오케이?
네.
알겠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시원해.